당신의 하늘은 어떤 모습입니까? 당신이 꿈꾸던 하늘은 어떤 풍경입니까? 이전에 없던 주거 공간, 누구도 누리지 못했던 생활의 가치. 지금 김해의 하늘에 새로운 스카이라인, 구름 위의 도시가 펼쳐집니다. 김해율하 더스카이시티 제니스 앤 프라우. 총 사천삼백구십삼 세대, 신도시에 버금가는 압도적 스케일의 랜드마크 대단지. 최고 사십구 층에서 바라보는 아름다운 반룡산과 발 아래 펼쳐지는 드넓은 도시 풍경. 소비자가 선호하는 중소형 중심의 평면 구성에 햇빛과 바람, 초록을 끌어들인 자연스러운 단지 배치. 그리고 쇼핑과 문화에서 여가까지 삶의 질이 높아지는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 주거단지를 넘어 하나의 도시로 이제 생활의 품격이 달라집니다. 가까이서 즐기는 편리하고 여유로운 쇼핑, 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질 명품 교육 환경, 곳곳에서 만나는 푸른 숲과 아담한 공원은 일상의 에너지를 채우고 웃음소리 가득 생기 넘치는 워터파크는 생활의 즐거움을 채워줍니다. 온전히 누리는 율하지구의 완벽한 생활 인프라. 이제 하루하루가 더없이 풍요로워집니다. 부산과 창원을 잇는 우수한 광역교통망, 구도심과 산단을 빠르게 연결하는 직주 근접의 교통허브, 오랜 단장을 마치고 그랜드 오픈을 앞두고 있는 김해 관광유통단지와 김해의 중심 생활특구로 떠오르고 있는 율하지구의 탁월한 비전까지. 이름만으로도 프리미엄이 커지고 살수록 미래가치가 높아집니다. 대한민국 주거문화를 이끌어가는 빅브랜드. 최고와 최고가 만드는 럭셔리 라이프. 아무도 경험하지 못한 top class prestige life. 소유의 자부심을 넘어 당신의 명예가 됩니다.
김해율하 더스카이시티 제니스 앤 프라우.